음료 꿀조합 대공개. 블루존 차음료는 물론 식혜, 커피, 우유까지 다양한 음료들을 섞어 마시는 꿀팁을 알려드립니다. 총 45가지 레시피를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다양한 풍미를 즐길 수 있는 블루존 차음료 14개 입 세트 A. 보리, 우엉, 결명자 등 건강한 재료로 만든 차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클룹 서울식혜 제로 알밤 6개 묶음이 놀라운 45% 할인가로 신선한 서울식혜의 풍미를 제로 칼로리로 즐겨보세요. 알밤의 고소함이 더해져 더욱 특별해요. 지금 바로 4,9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구수한 풍미 가득한 보리차를 간편하게 즐기세요. 20% 할인된 가격으로 1.5L 대용량 보리차 진액을 만나보세요. 보리, 우엉, 결명자의 조화로 건강함까지 챙기세요. 2위입니다. 던킨도너츠 아메리카노 6개 묶음 시원하게 즐기세요. 부드러운 풍미 가득한 커피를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1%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. 1위입니다. 소화가 잘 되는 덴마크 동원 우유로 만든 부드러운 바닐라 라떼 12개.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든든하게 즐기는 커피.